안녕하세요. 사계절 달콤 농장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6월 27일 화요일입니다. 저희 3월 9일 날 어미모 정식, 어미모, 예, 지금 새끼들을 키워내는 이 어미모 정식을 3월 9일 날 해서 이제 이 런너가 쭉쭉 뻗어서 꽂는 데까지 지금이 6월 27일이니까 3월, 4월, 5, 6, 7, 그러니까 3개월 넘게, 이제 4개월 가까이 요 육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육묘를 꽂아가고 있어요. 좀 덜 찬 데도 있긴 하지만 보시면 첫 번째 칸부터 쭉쭉쭉쭉 꽂아서 요 마지막 칸까지 다 꽂은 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. 요 딸기들은 이제 올 8월 말이나 9월 초에 저 딸기 하우스에 정식해줄 모종들입니다. 올해 딸기 육묘는 참 잘 된 것 같아서 벌써부터 흐뭇합니다. <laughs> 올 가을에 겨울에 나올 딸기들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긴 하는데요. 지금까지는 잘 커주고 있어요. 병충해 없이 육묘 크기도 적당하고요. 이제 8월 말 9월 초 정식할 때까지 병 없이 관리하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육묘를 키워서 저희는 우선 500만 원이라는 이익을 먹고 출발하는 거죠. 이 육묘를 키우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제 모종을 사야 되는데, 모종값만 해도 저희는 만주 들어가기 때문에 한 모에 500원씩만 쳐도 500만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는 두 동밖에 되지 않아서 500만 원 정도가 이제 모종값으로 들어갔을 건데, 그걸 비용을 아끼면서 출발하니까 우선은 이익 창출에는 조금 더 유리한 편인 거죠. 보면 육묘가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. 작년에 제가 종이컵으로 런너를, 어미모를 받은 애고, 여기는 그냥 잘라서 삽목을 해서 어미모를 만든 건데, 이 육묘 차이가 확실히 커요. 이 종이컵으로 받은 육묘는 처음부터 엄청 실했거든요. 어미모는 실하니까 실한 어미가 새끼들도 이렇게 실하고 좋게 키워주는데, 저 삽목해서 심은 좀 덜 건강한 그런 애들은 저렇게 육묘가 쭉쭉 뻗어나오기보다는 덜 뻗어나와서 이게 한 칸을 다 못 채우고 있죠. 지금 여기 보면 그러니까 어미모의 차이도 엄청 큰 것 같아요. 육묘를 잘 받으려면 우선 어미모도 잘 키워야 된다는 걸 올해 이 런너를 꽂으면서 육묘 작업을 하면서 새삼 더 느끼게 되었답니다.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는 딸기 육묘 작업을 마치고 신랑은 소밥을 주고 그리고 복숭아 밭에 나왔습니다. 복숭아가 얼마나 많이 컸는지 궁금해서 달려왔는데 풀 깎을 때가 됐어요. 서방님께서 풀은 최대한 많이 키운 다음에 제초 작업을 해줘야 되겠다고 했는데 많이 컸으니까 두 번째 제초 작업을 해야 할 듯 합니다. 지금 아카스키 네오 7월 20일 정도에 나오는 복숭아거든요. 저번 주에 왔을 때보다는 과가 좀 커진 듯 합니다. 지금은 탁구공의 2배 많아진 것 같아요. 탁구공보다는 큰 것 같고, 이제 얘네들이 이제 숙기, 이제 좀 딸 때 정도 돼서 빨가스름해질 때 과가 더 커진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정도면 준수하게 크고 있는 듯해요. 천황골드도 한번 보러 가봐야겠습니다. 여기는 아카스키 네오 복숭아고요. 올해도 맛있어야 할 텐데 걱정이긴 합니다. 매년 농사 지을 때마다 하는 걱정이죠? <laughs> 맛있어야 할 텐데. <laughs> 이게 매년 하는 걱정이에요. 요 한 줄은 아카스키 네오, 그리고 지금 옆으로 보이는 여기는 8월 15일 중순 정도에 나오는 천중도 엑셀라 100도고요. 말랑이 100도예요. 엄청 맛있습니다. 저는 맛은 천중도 엑셀라가 맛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요 두 줄 천중도 엑셀라도 잘 크고 있어요. 근데 얘네들은 딱 진짜 탁구공만 하네요. 지금 요 천중도 엑셀라 크기는 아카스키보다는 조금 작은 듯, 아카스키 네오보다는 좀 작습니다. 딱 진짜 탁구공만 하고 얘네들은 아직 멀었습니다. 더 커야 하고, 여기 보이는 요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,
천황골드는 다 갈라졌다.
그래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천황골드인데 뭐 벌써 열과가 됐다고? 어디?
꼭대기에 있는 거 큰 것들은 다 갈라졌어.
진짜?
하하. 천황골드는 정말 열과되는 게 흠이야.
다 갈라져서 다. 열과가 맛있으니까 열과로 팔아야겠어.
아이씨. 아니 그래, 열과된 게 맛있긴 한데 상품성이 없잖아. 아유, 천황골드는 아,
왜? 철가골드는 열과가 더 맛있다.
뭐래 뭐래. 자, 아카스키 네오보다 천황골드가 지금 과는 더 큰 듯해요. 아, 여기 안 섞었다. 얼른 와. 여기 당신 자리거든. 여기 섞어 빨리.
안 섞은 데는 안 갈라졌지?
아니, 갈라졌는데?
안 갈라졌지.
갈라졌어. 봐봐. 여기 당신이 덜 섞은데도 열과가 됐어. 아, 그러네. 진짜 열과가 됐네. 큰 거는
다 열과야.
또 천황골드 이러면 안 되지 또. 천황골드는 냉해 피해가 좀 있었어요. 꽃 피해가. 그래서 적과하는데 힘은 안 들었는데 별로 열매 달린 게 없어서. 그런데 이제 과가 커지면서 열과가 되니까 올해 얘네도 또 골치 아프게 생겼습니다. 그러네. 꼭대기 큰 것들은 거의 다 열과네.
그래서 꼭대기는 많이 달아야 돼.
아, 나 벌써부터 저렇게 열과로 나의 속을 뒤집어 놓다니. 어떻게 할 거야? 어?
진상이야,
그래, 천황골드는 진상이다. 맛은 있지만,
집 앞에 심은 것도 다 천황골드야.
맛은 있는데 수세도 약하고 열과도 심하고. 아, 천황골드 집 앞에 괜히 심었나봐. <laughs>
그래요.
아, 고민일세.
전정도로 바꿔야겠어. 다 열과 됐어, 저봐. 큰 거는 다 열과야.
오, 여기는 복숭아가 하나도 없다잉? 어? 서방, 봐.
어.
복숭아가 하나도 없어.
결과지가 없어서 그래.
천황골드는 올해 농사는 망했네, 망했어. <laughs>
그래, 전중도가 좋아.
큰일 났네. 아,
알 봐봐, 알.
그래.
알 안 보고 가?
알 어딨어? 아, 저기였나?
알.
아, 저번 주에 보았던 새알이 무사히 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. 오, 새가 있었나봐. 어미가 놀래서 날아갔어. 아, 괜히 왔네. <laughs> 아, 미안하다, 새야.
알이 없었어. 야, 둥지에?
둥지에 알이 없어. 어, 새는 도대체 뭘 품고 있었던 거지? 어? 둥지에 알이 없다. 이런. 아, 지금 천황골드 열과된 거 보이시죠? 아, 가슴이 아픕니다. 아이고, 올해 천황골드는 마음을 좀 비워야 할 듯 합니다. 가슴이 아프네. 새알을 잡아먹었나 봐. 뱀이나 뭐 다른 게 잡아먹었는데 없어. 아, 우리가 믿을 건 천중도 엑셀라밖에 없구나.
아까스키야.
그래, 아카스키 내 올해는 작년보다 상태가 좋아.
아, 우리 아카스키 구박 엄청 많이 받았네.
나한테 구박 엄청이 받았지.
아이.
어? <laughs> 비가 올 때는 맛이 없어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 구박을 아주 많이 받았지. 지금도 구박 받을 거야. 맛없으면. <laughs> 올해 너네 구박 안 받으려면 맛있어야 한다. 알았지? 아, 오늘 복숭아 시찰은 여기까지 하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요즘에는 낮 길이가 길어서 지금 7시 30분이 넘었는데도 환하죠? 집에 가면 아마 깜깜해질 거예요. 우리 달콤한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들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편한 밤 되세요.